안녕하세요. 2022 개정 교육과정 고등학교 과목 안내 중 진로 선택, 음악 감상과 비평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음악 감상과 비평은 다양한 음악을 감상하면서 음악이 지니는 가치를 개방적 태도로 수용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함으로써 음악적 감수성과 음악에 대한 사회 문화적 안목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음악 감상과 비평은 예술 교과군으로 절대평가 ABC로 성적이 산출되며 이수학점은 기본 3학점이지만 2학점에서 4학점까지 편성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용 체계에 대한 안내입니다. 음악 감상과 비평은 감상과 반응, 비평과 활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감상과 반응 영역에서는 음악 요소, 구성, 원리, 특징과 변화, 발전 양상, 그리고 다양한 시대 지역, 사회, 문화 공동체의 악곡에 대해 학습하며 집중하여 듣고 파악하기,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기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로써 음악에 대한 수용과 공감하는 능력을 기르고 음악 감상 경험을 공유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비평과 활용 영역에서는 다양한 사회, 문화, 산업 속 음악, 그리고 사회, 문화, 시대적 의미와 음악적 특징 맥락 등을 학습하며 다양한 관점에서 듣고 비평하기, 토의하거나 토론하기 등의 활동을 통해 감상자, 비평자로서의 태도와 삶 속에서 음악을 향유하는 태도를 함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로 정보에 대한 안내입니다. 관련 학과로는 피아노과, 성악과 등 실기 관련 학과와 음악교육과, 실용음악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음악교사, 실기지도사, 가수, 교수, 성악가, 뮤지컬 배우 등 다양한 직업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2 개정 교육과정 진로선택, 음악감상과 비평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